예, 그럼 이 시간 우리 함께 결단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서 성가 26장 통일용사의 노래를 결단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단 찬송 후에는 주인 대회장님의 축도가 계시겠습니다. 우리들 모인 곳은 부모님이 임하시는 곳, 어제 날의 모든 과오 눈물로 씻어버리고 새로운 각오와 결의 반석 위에 세움으로 부모님의 부름받은 아들 딸이 모두 되어 추수할 것 많은 때에 착한 일꾼 되어보자. 우리는 이 땅을 통일의 용사다. 우리 맘 합한 곳은 참부모님 거하시는 곳, 지난 날의 온갖 불의 베개로 뽑아버리고 굳건한 믿음과 소망 사랑 속에 다짐으로 참부모님 복을 받은 아들 딸이 모두 되어 알고 글랑한 곳으로 모두 묶여 들여오자. 우리는 이 땅을 통일의 용사다. 우리들 뭉친 곳, 우리들 뭉친 곳은 참부모님 운행하는 곳, 그 옛날에 많은 죄악 기도로 되어버리고 깨끗한 몸과 마음을 한중심에 뭉침으로 참부모님 복을 받은 아들 딸이 모두 되어 참부모님 대신 사명하는 자녀 되어보자. 우리는 이 통일의 용사다.
예, 잠시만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조명철 우리 의원님을 처음 뵌 것은 오사카였습니다. 아마 이제 현역 때 일본에 시집 가서 생활하고 있는 우리 한국 부인들이 일본 전역에서 한글을 가르치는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일본 선교사님들이 일본어를 이렇게 가르치듯 일본 전역에 한글을 가르치는 일을 하면서 정말 우리 민족의 또 우월함, 그 한글을, 한류 문화를 또 이렇게 전파하는 문화사절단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을 때 처음으로 그 가치를 참 인정해 주시고 대한민국 국회의원 조명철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일일이 일본을 찾아다니시면서 우리 한글을 가르치는 참 한국 부인들에게 그 당시에 표창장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참 일본에 오셔가지고 그 표창장을 주실 때 저희들이 처음 모시고 참 귀한 간증을 들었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이제 저희들은 참 특별한 이 집회이기 때문에 여기 타이틀에다가 조명철 국회의원 초청 이제 한글 교사 특별 집회 이렇게 그 타이틀을 붙였는데, 그때 이제 의원님께서 이 특별자는 좀 뺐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씀을 <laughs> 하신 걸로 기억이 됩니다. 아마 이제 특별한 집회보다도 참 이렇게 참 보통 이런 모든 것이 일상적으로 보편화되어지는 것을 바라시는 걸로 참 기억이 됩니다. 참 귀한 그런 활동을 하시고 또 참 일본에서 한국 통일을 위해서 수고하는 그런 분들 일일이 이렇게 참 기억해 주시고 참 표창장을 주셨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이제 7월, 8월이 되면 우리 특별히 피스로드의 계절입니다. 처음에 일본에서 한국 통일을 염원하면서 우리 일본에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님께서 말씀하셨던 일본 땅의 베레스와 세라 민단 총연이 먼저 하나가 되어지고 그 하나된 터전 위에서 남북 통일을 위해서 정성을 들여야 된다. 이제 그런 일념을 가지고 일본에서 자전거를 타기 시작한 피스 바이크 운동을 이제 우리 송광석 그 당시 회장님께서 이것을 한국과 일본으로 참 연결시켜 가지고 이제 한일이 하나 되어지고 이것이 점점 점점 커지다 보니까 전 세계가 피스로드를 통해서 하나가 되어지는, 그리하여 이 피스로드의 정성을 통해서 정말 신통일 한국을 그 열망을 이끌어내는 뜨거운 이 여름에 그 태양빛보다 더 뜨거운 열망을 이끌어내어서 참 참부모님께 기쁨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국제사회에 우리의 이 평화운동, Peace Road를 통해서, 그리고 아버님께서 참 80년대 주창하셨던 그 평화 고속도로의 그 사상을 Peace Road를 통해서 많이 전파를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제 금년에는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자전거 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역에서 이게 Peace Walking Day로 또 이게 성화가 되어져 가지고 이제 산악회원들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 그 지역 사회에 이 워킹 활동을 통해 가지고 또 우리 평화 신통일 한국론을 이렇게 주장하는, 또 전달하는 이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송광석 회장님, 특별히 우리 조명철 의원님을 모시고 오셨어요. 여러분 박수로 한번 환영의 박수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우리도 이제 일지부도 이제 Peace Road의 계절이 왔기 때문에 언제나 전국의 모든 Peace Road의 꽃은 서울에서 꽃을 피우고 임진각에 가서 마지막 이제 염원의 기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2021년은 코로나의 이 상황이지만은 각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Peace Road를 지금 현재 하고 있고, 지금 저희들 이제 평화 포럼을 36곳에서 이제 결성을 하고 있습니다. 결성하는 이 대회마다 취지문과 Peace Road에 어머니께서 사인해 주셨던 이 Peace Road의 모든 지도자들이 참 함께 사인을 하면서 동참을 결의하고 이제 요런 참 정성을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그 지역 지역마다 참 이 Peace Road를 우리가 이제 꽃을 피워 나갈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천복궁의 모든 식구님들도 함께 응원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서시어서 하늘 부모님께 감사의 참 축도 보고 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늘 부모님, 성리하신 천지인 참 부모님, 2021년 7월 뜨거운 여름을 맞이하여 오늘 처음 맞이하는 이 귀한 성일에 당신이 사랑하시어 인도하시는 우리 조명철 선문대학교 교수님 이 자리에 세워주시고 1991년도 참 부모님의 방북 그 역사적인 현장에 참 한 분의 또 교수로서 신문을 통해 들었던 내용, 또 그 당시 최고 책임자의 입술을 통해서 발표됐던 내용, 그리고 북한 평양 사회에 회자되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묶어가지고 오늘 정말 감동적인 참 간증을 해 주실 수 있는 귀한 환경을 허락해 주신 은사 앞에 감사드리옵니다. 이 나라에 생활하고 있는 우리 탈북민, 새터민 형제자매들이 정말 통일을 염원하면서 단 하루, 단 1분 1초라도 하루빨리 통일이 이루어져 가지고 저 북한 주민을 해방하기 위해서 특별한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특별히 참부모님을 중심 삼고 이 남북 통일은 가인아벨 분립 역사로 섭리사관으로 바라보시기 때문에 이 한반도 통일이야말로 세계 평화의 하나의 키의 역할을 한다고 주장하시며 이 한반도의 문제를 남북한만의 문제로 생각하지 않고 전 국제사회, 전 세계의 이 한반도 통일이야말로 전 세계 평화의 키이기 때문에 모든 국제 인사들이 동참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 신통일 한국의 세계 싱크탱크 2022명이 이곳을 향해 주목하고 이곳을 향해서 집중해가지고 어떻게 신통일 한국을 이끌어낼 것인가, 이제 두뇌들이 모여서 참부모님을 중심 삼고 함께 고민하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든 국가 간의 그 능력, 국가 간의 힘, 국가 간의 모든 것을 이제 참 한두로 모으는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 오늘 조명철 당신의 귀한 아들을 세우셔서 참 간증해 주신 그 내용을 중심 삼고 우리 참부모님이 얼마나 담대하게 그 김일성 주체 사상을 비판하면서 남북통일은 인간 중심이 아닌 하늘 부모님을 중심 삼고 이루어진다고 하고 저 평양에 그야말로 정말 사탄의 심장부에 들어가 가지고 강렬하게 외치셨던 그 말씀 한마디가 정말 이 한반도의 8천만 교회의 가슴을 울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 부모님의 그 참사랑을 중심 삼고 이 나라의 민족이 통일되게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빌고 원하옵니다. 한국 생활하시면서 남다른 통일의 어떤 관을 가지고 통일을 향해서 정성 들이시는 당신의 귀한 아들 위에 하늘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우리 섭리대학 천일국의 참 국립대학에서 또 후진 양성을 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늘 그 입술을 통해 가지고 정말 이 신통일한국의 그 당위성과 신통일한국이 이루어져야 됨을 간증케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나옵니다. 7월을 맞이하여 오늘 천복궁에 사랑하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그리고 제1지구, 그리고 우리 신통일한국의 모든 식구님들과 전 세계의 우리 통일가의 식구님들, 그리고 전 세계 만민들이 하늘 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축복 속에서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이 코로나19의 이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어속히 이 상황에서 해방되어져 가지고 모두가 자유로운 왕래와 자유로운 경제활동이 이루어져 가지고 보다 더 번영된 정말 신통일 세계 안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천지인 참부모님을 중심 삼고 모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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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고 원하옵니다. 특별히 이제 이 7월 저 북한 동포들의 해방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마음 모아서 함께 기도하는 이 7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빌고 나올 때 이 모든 말씀을 축복 중심 가정 추진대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보고하려 싸움나이다. 아주.
아주 모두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